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친구들 여기 들어와요. 할 건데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서 누나가 이제 배틀그라운드 꿀팁을 알려줄 거예요. 자이로스코프 기능 써봤어요? 자이로스코프 기능 써봤어요? 몰라요? 그럼 누나 보여줄 테니까 꼭 이걸로 활용을 해서 이번 전투 때 이제 꼭 일 등 치킨을 먹어보는 거예요. 이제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자이로스코프 기능이 있죠.
한번 설명 들어볼까요?
이제 자이로스코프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사격이나 조준을 할 때 우리 에이케이 같은 총은 반동이 심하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핸드폰 브이알을 하듯이 반동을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 한 번도 사용 안 해보셨어요? 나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빨리 아니야, 원래 기본 캐릭터는 잘해.
지금 이제 배틀그라운드를 시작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게임이 오십사 초 정도 남은 상태이고요. 친구는 배틀그라운드를 이용할 때 꿀팁이 어떤 것들이 있어요? 본인만의 꿀팁.
아, 그냥 내비, 그냥 기본 설정에서 그냥 내비두고 그냥 작은 작은 집에서 가가지고 템 좋은 거 주스는데 친구들이 많이 가가지고 집에서 하고.
이제 배틀그라운드 감도나 이런 것도 조절해봤어요? 이제 감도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감도가 어떤 거냐면 우리 총을 쏠 때 화면이 이렇게 휙휙 움직이는 거 어떤 건지 알아요? 네, 그런 건데 이렇게 배율을 썼을 때는 감도를 줄여서 사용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우리가 저격으로 많이 하잖아요. 배율은 이제 멀리서. 그렇다 보니까 적이 여기 있는데 감도가 너무 빨라지다 보면은 목표물을 휙휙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감도를 제일 적게 해놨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홀로그램 같은 경우는 가까이 있는 것도 많이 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 정도로 사용을 해놓고 스코프 없을 때는 한 구십 정도로 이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감도를 조절을 해놨어요. 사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올려서 사운드 플레이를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전쟁이 시작이 되었는데 저는 저도 이제 작은 집을 털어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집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어, 따라가기가 되어버렸네요. 이렇게 팀전으로 할 때는 배틀 피씨에선 따라가기가 따로 없잖아요. 이제 모바일에서는 따라가기를 해서 팀이 한 곳에 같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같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제 도착한 후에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이제 배틀그라운드 이제 멀리 날아가야 되는 순간에는 이제 하늘을 보고 배를 이렇게 보여준다면 이렇게 날아가게 되면 멀리 날아갈 수 있죠. 알고 있었어요? 이제 먼 집으로 이동할 때는 하늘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납작 엎드려서 이렇게 날게 되면은 이제 멀리 날아갈 수 있고, 이제 밑으로 직각으로 거의 꽂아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목표물에 빠르게 도착할 수 있어요. 지금 작은 집들로 이렇게 도착을 했네요. 파밍을 빨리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저는 저쪽 작은 집부터 먼저 파밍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대도시보다 소도시에 떨어져서 파밍을 하는 게 안전한 파밍을 해보실 수 있으시죠? 이제 저도 배틀그라운드를 막 요즘엔 배틀그라운드 진짜 잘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안전하게 게임 플레이를 진행해 볼 거예요. 우선은 총을 먼저 줍고, 이제 배틀그라운드 이용하실 때 어떤 총 좋아하세요?
그 M
어, 저도 엠포 많이 사용하는데 엠포가, 어, 엠포를 주었어요, 지금.
그 총이 아까 주는 총이 엠포가 아니고 엠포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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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네. 아, 엠 십육이군요. 네, 설명 한번 해주세요.
그 엠포를 먹으면 이게 가가지고 엠포는 그 이제 원거리에서 이제 가까이서 쓰는 게 좋고 우지라 막 마이크 우지라는 게 있는데 그래도 원거리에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총을 쏠 때는 보통 어떻게 놓고 쏴요? 단발로 놓고 쏘죠?
저 연사예요.
연사로 놓고 쏘나요? 이제 멀리 있어서 배율이 있을 때는 단발로 놓고 쏘는 게 더 이제 목표물을 잡아보시기 좋고.
혹시 죄송한데 여기 자동차 키 혹시 들어온 거 있나요, 실장님?
네. 아니요, 자동차 키는 따로, 혹시 자동차 키 분실물 있나요?
찾아볼게요.
지금 자기장이 굉장히 멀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장 안으로, 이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자기장 안에서 게임 플레이를 해야 안전한, 안전한 게임 플레이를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 이제 이 흰색 띠가 보이시죠? 어디 총소리가 들리는데 흰색 띠 안에서 이제 게임 플레이를 하게 되다, 흰색 띠 밖에 있다 보면 이제 여기 시간초가 보이시죠? 이 초가 줄어들게 되면 파란 색깔로 이제 자기장이 오게 돼요. 그걸 맞게 되면 피가 많이 딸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자기장 안에서 안전...
배그 쿠폰 하나만 줄 따로 줄 수 있어요? 왜냐면 제 친구 아까 원래 예약한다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누구야?
제 친구 중학생 친구.
어, 저 선착순으로 그냥 한 자리가 남아있어요.
아, 얘 둘 중에 한 명만 들어가는 거야?
네, 지금 둘 중에 오늘은 한 명만 이용을 해야 돼요. 아, 어, 본인이 하기로 했어요? 어, 좋아요. 그러면 자, 자이로스코프 기능 안 써봤다 그랬죠? 자이로스코프 기능이 어떤 건지 좀 빠르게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우리 좀 이따 이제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이렇게 총을 쏘게 되면 연사로 놓고, 아이고, 이런 총을 쏘면 어, 어떻게 지금 차에 타버렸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이런 차들도 중요하죠. 차 파밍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떤 차 좋아하세요?
저요? 안 써봐요.
오토바이 좋아요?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가 뚫려 있다 보니까 맞게 되면은 죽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이동 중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운전을 잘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거지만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이제 언제 총을 맞을 수 있을, 어, 지금 차를 박았어요. 이렇게 해서 <laughs> 데미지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그 흰색 띠가 자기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거라고 했잖아요. 이제 자기장이 다가오면 자기장 바깥 안쪽, 바로 안쪽에서 많이 버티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뒤에 적이 없다, 없으니까 앞만 보고 이제 달려갈 수 있잖아요. 전 약간 존버충이에요.
저도요.
집에서 <laughs> 기다리면서 적을 이제 처치하는데, 이쪽에는 왠지 사람이 많을 것 같죠? 이렇게 집 파밍을 할 때 집이 문이 열려있나 없나 확인으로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도 이렇게 문을 한번 열어보고 이제 적이 있나 없나 한번 확인 후에 들어가시는 것도 이제 올해 사 배율을 먹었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렇게 총을 쏘잖아요. 그럼 지금 하늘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총이 이렇게. 이거를 손과 함께 같이 봐주세요. 총을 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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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리면서 쏘게 되면은 이제 아까 그 목표물 위치에 쏘게 되는 거 어떤 기능인지 확인하셨나요? 이 기능 이용해 여기를 한번 쏴볼게요. 제가 그쪽 주변만 쏴지죠. 이렇게 브이알 하듯이 핸드폰을 움직이면서 자이로스코프 기능으로 반동을 잡아서 적을 빠르게 처치하실 수 있어요. 총알이 없네요. 총알을 빨리 파밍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이제 곧 있으면 삼십 분부터 이제 전국 각 갤럭시 노트 나인 스튜디오에서 많은 분들이 갤럭시 노트 나인 서버를 통해서 이제 게임을 시작할 건데요. 이제 거기서 일 등을 하시면 저희가 정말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과 함께 배틀그라운드 레어템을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왠지 여기 누군가가 있을 것만 같은 총알이 없기 때문에 전 이쪽에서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집이 문이 닫혀 있죠. 저런 집을 한번 먼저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친구가 한 명 뛰어가고 있네요. 제 총알이 없기 때문에 빨리 이 친구를 처치한 후에 네, 일 킬을 성공을 했어요. 아, 여기도 총알이 없네요. 전 이제 빨리 총알을 찾아서 파밍을 떠나야 되는데요. 어디선가 계속 총소리가 들리고 있고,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 이 지도 위에 네모 보이시는 맵이 있죠. 이 맵에서
선착순 두 명이 찼어. 근데 저, 저 춘천에서 왔대.
네. 네?
춘천에서 왔대.
누구예요?
저 남자애.
아, 모르겠다. 너무 많이 와서 오늘.
아이템 쿠폰 하나만.
어, 저한테 없고 그 저쪽에 있는데 언니 그게
어, 누구한테 했대? 어, 칠십이 개 한 장인데 유두리 게 하기로, 어, 신부님이 얘기했거든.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저 바구니 안에 있어요.
어디 있어? 응, 바구니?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대회 진행해서 꼭 우리 스튜디오에서 꼭 배틀그라운드 치킨을 먹는 친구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전에 일 등 했는데.
아까 일 등 하셨죠? 이번에도 일 등을 꼭 하셔서 저희 스튜디오 베뉴에 이제 영광을 안겨주시길 바랍니다. 전 지금 총이 없는 상황이, 지금 총알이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스물네 발밖에 남지 않아서 지금 굉장히 초조하고.
근데 총이 없으면 보이는 총으로 바꿔야지.
네. 네, 그래 지금 보이는 총으로 바꿔놨어요. 저는 지금 자기장 밖에 있네요. 저는 자기장 안으로 우선 뛰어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과연 총알이 있을까요? 총알이 있을 것 같나요? 없네요.
어, 눈코로 쓰는 게 훨씬 나아.
엠포요?
아까 전에 뭐 이상한 총이었는데.
헉! 벌써 지나가버렸죠?
아, 네.
아, 자기장 밖 아닙니다. 저는 지금 자기장 안으로 긴급하게 뛰어들고 있는데 지금 총을 들고 뛰게 되면은 이제 더 느리게 뛰어지기 때문에 저는 급한 상황에서 총을 지금 내리고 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기장을, 자기장 밖에서 이렇게 달리게 되면 피가 계속 깎게 되는데요. 저는 후다닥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서 에너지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계속 지금 깎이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제 곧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기장 안으로.
빨리 빨리.
네, 빨리 들어가야겠죠?
들었다.
들어가서 이 집 안으로 들어가서 저는 이제 에너지 드링크를 먹으면서 체력을 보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총알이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앉아서 붕대를 처치를 하고 에너지 드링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그가 왜 떠? 어그가 왜 떠?
에너지 드링크 같은 경우는 이제 초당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차는 거죠. 이렇게 빨간 색상 위로 채워놓으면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에너지가 빠르게 차는데요. 지금 어느 정도 제가 에너지를 채웠기 때문에 이제 총알 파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알을 먹었어요. 이제 이렇게 총알이 없을 때 재장전도 계속 틈틈이 해주셔야 되고요.
친구 어떤가요?
내가 여기 있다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죠. 지금 제가 한 행동은. <laughs> 자기장 안으로 지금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에서 꿀팁에서
근데 나 여기서
네.
재밌게 하고 있는데 미안해요.
아닙니다. 사실 이제 할 설명이 떨어져 있었어요.
목만 아프고. 형 이거 중계 노트 팔로예요?
그냥 그냥 끼면 돼.
이거 중계할 때 노트 팔로예요?
아니, 이건 중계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방을 검색을 해야 돼.
아, 그, 그, 그 중계 방으로 들어가는 그러니까.